나는 왜 이렇게 인복이 없을까? 이 말 한 번쯤 마음속에서 흘러나온 적 있으시죠? 누군가는 좋은 스승을 만나 삶이 변하고 누군가는 귀한 인연을 얻어 행복해집니다. 그런데 나는 언제나 사람 복이 없습니다. 믿었던 이에게 상처받고 도와준 이에게 외면당하고 결국 혼자 남게 되지요. 그럴 때 마음 한켠이 서늘해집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사람 운이 없을까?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하늘이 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짓는 것이다. 즉, 인복이란 타고난 운이 아니라 내 마음의 향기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좋은 인연은 좋은 향기를 따라오고 탐욕과 원망이 많을수록 그 향기는 흐려집니다. 이것이 바로 인연과 복의 법칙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왜 어떤 이는 늘 좋은 사람을 만나고 어떤 이는 나쁜 사람에게만 얽힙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짓는 마음이 그대를 부르는 것이다. 즉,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연은 내가 만들어낸 마음의 파동에 따라오는 것입니다. 내가 의심으로 가득하면 의심스러운 사람이 오고 내가 따뜻함을 품으면 따뜻한 인연이 다가옵니다. 그러니 인복이 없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인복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아직 복의 씨앗을 가꾸는 중인 사람입니다. 씨앗이 자라기 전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요. 하지만 밭이 쉬는 시간에도 땅 속에서는 뿌리가 자라고 있습니다. 복도 같습니다. 지금은 인연이 메말라 보이지만 그건 당신의 복이 뿌리 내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 뿌리가 깊을수록 나중에 맺히는 인연은 더욱 단단해집니다. 부처님은 법구경에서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선한 마음은 향기와 같아 바람을 거슬러도 반드시 그 사람에게 되돌아온다. 지금 당신이 지은 작은 선행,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돌고 돌아 다시 인연이 되어 돌아옵니다. 다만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인복이 없는 이유의 진짜 구조, 즉 복이 멀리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짓고 있는 것임을. 사람은 누구나 복을 바랍니다. 돈의 복, 건강의 복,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의 복을 바랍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복을 구하기 전에 복을 짓는 마음을 먼저 보라. 이 말은 단순한 도덕의 권면이 아닙니다.
복은 외부의 보상이 아니라 내 마음의 방향이 만들어내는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는 늘 남을 원망합니다. 나는 늘 손해를 본다. 좋은 사람은 나를 떠난다. 그 마음이 바로 복을 막는 업입니다. 원망은 불평의 불씨를 키우고 그 불길은 결국 자신을 태웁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탐진치의 세 불이라 합니다. 탐욕, 성냄, 어리석음. 이 세 가지가 복의 문을 닫는 세 가지 열쇠이지요. 먼저 탐욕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더 받고 싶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 저 사람도 나를 챙겨야 한다. 이 마음이 일어나는 순간 주는 행위조차 계산이 됩니다. 그 계산이 깃든 선행은 씨앗이 말라버립니다. 다음은 성냄입니다. 내가 저 사람에게 잘했는데 왜 저 사람은 내게 차갑지? 그 분노는 복이 싹틀 밭을 태워버립니다. 마음이 불타면 인연의 씨앗은 타버리지요. 마지막은 어리석음입니다. 이건 모르고 짓는 업입니다. 좋은 말을 하지만 그 속엔 뽐냄이 있고 도움을 주지만 그 밑엔 자랑이 깔려 있지요. 이런 어리석음은 복을 낳지 못합니다. 부처님은 증이라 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복을 잃는 것은 남이 빼앗아서가 아니라 스스로 그릇을 엎기 때문이니라. 즉, 복은 밖에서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내 마음의 그릇을 거꾸로 들고 있으니 하늘에 비가 와도 담기지 않는 것입니다. 한 노스님은 늘 제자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 복이 없는 사람은 대체로 속으로 남을 판단하는 습이 있다. 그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남을 비판하는 순간 그 사람의 인연은 내 마음에서 끊어집니다. 복은 관계 속에서 피어나는데 그 관계의 끈을 스스로 자르는 셈이지요. 반대로 인복이 많은 사람을 보십시오. 그들은 남의 허물을 쉽게 말하지 않습니다. 항상 웃음과 온기로 사람을 품지요. 그 온기가 바로 복의 향기입니다. 그 향기에 끌려 좋은 인연이 다가옵니다. 결국 인복이란 내가 세상을 향해 내는 마음의 온도입니다. 마음이 따뜻하면 복이 녹아 흐르고 마음이 차가우면 복이 얼어붙습니다. 그러니 지금 인복이 없다고 느낀다면 운명이 아니라 마음의 온도를 살펴보십시오. 내가 얼마나 남의 고통에 귀 기울였는가, 얼마나 진심으로 괜찮다 말해주었는가. 그 작은 마음들이 복의 씨앗입니다. 복은 바람처럼 오지 않습니다. 복은 업이 익을 때 자연히 열리는 인연의 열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업은 그늘처럼 따르니 때가 되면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 지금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복은 이미 당신의 뒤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지요. 나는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 왜 복이 안 돌아올까? 하지만 불교의 법칙은 이렇습니다. 복은 행위로 심고 마음으로 익힌다. 즉, 선한 행동을 했더라도 그 마음이 탐심과 교만으로 물들면 그 복은 익지 못하고 썩어갑니다. 반대로 아주 작은 선행이라도 진심과 자비로 했다면 그 복은 천천히 숙성되어 반드시 열립니다. 이것이 바로 업의 성숙이라는 법입니다. 한 젊은 신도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도와주었지만 늘 배신당했습니다. 스님, 저는 왜 이렇게 사람 복이 없을까요? 스님은 웃으며 말했지요. 그대의 복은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다. 하지만 땅속의 씨앗은 햇빛을 보려면 먼저 어둠을 지나야 한다. 복이 자라는 과정은 어둠을 통과하는 일입니다. 그 어둠은 인내의 시간이지요. 우리가 견딜 때 복은 조용히 자랍니다. 서두르면 열매를 망치고 기다리면 그 복은 향기로 익습니다. 복이란 결국 시간의 수행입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를 바로잡으려 애쓰는 동안 그 마음이 조금씩 유연해집니다. 그 유연함이 바로 복의 바탕입니다. 또 한 가지, 복은 반드시 인연을 통해서 옵니다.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고 사람을 통로로 하여 흐릅니다. 그런데 그 통로를 여는 것도 닫는 것도 결국 내 마음이지요. 마음이 원망으로 막혀 있으면 복의 물길도 멈춥니다. 왜 나만 하는 순간 그 물줄기는 역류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인연이려니 하며 내려놓는 순간 막혔던 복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부처님은 이런 비유를 드셨습니다. 복은 강물과 같아 흐르는 자리에 머물지 않는다. 그대의 마음이 열릴 때 강물은 다시 그대를 찾아오리라. 이 말의 뜻은 분명합니다. 인복이 없다는 건 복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마음의 문이 닫혀 흐름이 멈춘 상태라는 뜻입니다. 그 문을 여는 순간 세상은 다시 따뜻하게 손을 내밉니다. 지금 당신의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단지 조금 늦게 익어가는 중일 뿐입니다. 복은 언제나 당신 곁에 있습니다. 다만 그 복을 알아볼 눈이 아직 잠시 감겨 있을 뿐입니다. 한 노신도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남을 도우며 살았지만 말년의 외로움 속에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스님, 나는 나쁜 짓 한 적이 없습니다. 남의 짐을 대신 져주었고 남의 슬픔도 내 일처럼 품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외롭고 사람들이 다 떠나버리는 걸까요? 나는 복이 없는 사람인가요? 스님은 잠시 노신도의 손을 잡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대가 도와줄 때 마음속에 무엇을 바랐습니까? 노신도는 대답했습니다. 고마워해 주길 바랐습니다. 나를 잊지 않아 주길 바랐습니다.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복을 지었으나 그 복의 문을 스스로 잠갔습니다. 감사받고자 한 마음이 바로 자물쇠요. 그 말에 노신도는 눈을 떴습니다. 복이 흩어지는 이유는 복을 바라기 때문이었습니다. 복은 주는 자리에서 생기고 받고자 하는 마음에서 사라집니다. 이것이 인복의 순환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젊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늘 배신당해요. 정성을 다했는데 사람들은 떠나요. 그녀의 말 속에는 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스님은 그에게 한 잔의 차를 내주며 말했지요. 그대의 마음은 이미 가득 차 있구나. 차가 가득한 잔에는 더 부을 수 없듯 그대의 마음도 비워야 인연이 머문다. 복이 들어올 자리는 비움 속에 있습니다. 내가 가득 차 있으면 그 복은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증이라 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우는 이는 채우고 채우려는 이는 잃는다. 복은 나누는 자에게 머물고 붙잡는 자에게서 흩어집니다. 삶 속의 인연도 같습니다. 가족과의 관계, 부부의 관계, 벗과의 관계. 이 모든 것이 복의 그릇입니다. 그 그릇을 기대와 섭섭함으로 채우면 복의 물은 고이지 못하고 넘칩니다. 하지만 그 그릇을 비워두면 세상은 다시 그 자리에 복을 부어줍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나는 남을 위해 희생했는데 왜 돌아오지 않지요? 그 질문에 부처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그대가 준 것이 아직 돌아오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대의 집착이 길을 막고 있기 때문이다. 즉, 복은 이미 당신에게로 오고 있지만 당신이 스스로를 닫고 있는 것입니다. 왜 나만이라는 생각이 복의 길목을 좁히고 있습니다. 복은 항상 순환합니다. 주면 반드시 돌아옵니다. 다만 그 길이 돌아서 올 뿐이지요. 당신이 오늘 내민 손길이 언젠가 다른 이름으로 당신을 찾아옵니다.
그러니 인복이 없다고 서러워하지 마십시오. 복은 이미 당신 곁을 돌고 있습니다. 다만 그 복을 알아보려면 마음의 눈을 조금 더 맑혀야 합니다. 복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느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복을 되돌리는 수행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매일의 마음을 다스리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는 자리에 복이 머문다. 복은 감사의 숨결 속에 있습니다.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복이 머물 자리를 잃은 텅 빈 집과 같습니다. 감사란 단순히 고맙다는 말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지혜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바라보고 그것이 크든 작든 이 순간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열리는 순간 복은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한 노승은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 3번 감사하면 그대의 인복이 3배로 돌아오리라. 그 제자가 묻습니다. 무엇에 감사를 해야 합니까? 스님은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웃어준다면 감사하고 누군가가 모른 채 해도 감사하라. 그 모든 인연이 그대를 단단하게 하니라. 이 말의 뜻은 명확합니다. 좋은 인연만이 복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시험하는 인연도 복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그 인연이 나를 깎아내고 내 자존심을 건드리고 내 한계를 보여줄 때 그 고통 속에서 겸손이 자랍니다. 그 겸손이 바로 복의 뿌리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복은 행동보다 마음에 머문다. 사람에게 친절히 대할 때 그 행동의 깊이는 마음의 진심으로 정해집니다. 겉으로 웃지만 속으로 판단하면 그 웃음은 복이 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말 한마디 없어도 진심으로 상대의 괴로움을 이해한다면 그 침묵조차 큰 복이 됩니다. 복은 내가 쌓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맑아질 때 저절로 쌓이는 것입니다. 그러니 복을 짓는 수행이란 결국 마음을 맑히는 일입니다. 이 수행에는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째, 참회입니다. 나의 작은 오만, 나의 무심함을 인정하는 일. 이것이 복의 문을 다시 엽니다. 참회는 죄의 고백이 아니라 내 마음의 그늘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둘째, 나눔입니다. 물질이 없어도 됩니다. 웃음 하나, 따뜻한 시선 하나도 복의 씨앗이 됩니다. 그 씨앗은 반드시 인연을 통해 돌아옵니다. 셋째, 관용입니다. 남의 잘못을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 그 마음이 곧 복의 그릇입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섭섭해하는 사람은 그릇이 좁아 복이 넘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번 용서할 때마다 복의 공간은 조금씩 넓어집니다.
이 세 가지가 익을 때 비로소 인복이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복은 외부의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통해 세상으로 흘러갑니다. 그 흐름이 다른 사람의 복이 되고 다시 되돌아와 당신을 살립니다. 이것이 바로 복의 순환, 연기의 작용입니다. 그러니 인복이 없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복은 잃은 게 아닙니다. 아직 익고 있는 중입니다. 복이 익어갈 때는 외로워집니다. 그러나 그 고요한 외로움 속에서 당신의 마음은 가장 큰 복의 그릇이 됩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늘 멀리서 찾습니다. 언젠가 좋은 사람이 나타나겠지. 내가 조금 더 노력하면 복이 오겠지. 그러나 부처님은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찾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이다. 깨닫는다는 말은 이미 내 안에 있는 복의 씨앗을 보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미소 지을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복이고 누군가의 아픔을 보고도 외면하지 못하는 마음, 그 연민이 곧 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복을 결과로 착각합니다. 누가 나를 인정해 줄 때, 돈이 들어올 때, 좋은 인연이 다가올 때, 그제야 복이 있다고 말하지요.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이미 그대의 마음에서 피었다. 이 깨달음에 닿는 순간 복은 외부의 선물이 아니라 내 마음의 자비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복을 구하는 기도를 올렸습니다. 부처님, 저에게도 인복을 내려주소서. 어느 날 스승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언제 복이 필요하다고 느끼는가? 수행자가 답했습니다. 사람이 외면할 때, 사랑이 식을 때입니다. 스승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때 복은 이미 그대 안에서 피고 있지 않느냐? 외면을 견디는 힘이 복이고 식어가는 사랑을 놓아줄 수 있는 마음이 복이니라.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복은 불행을 막는 힘이 아니라 불행을 견디는 마음이라는 것을. 그 마음이 익을수록 세상은 더 이상 원망의 대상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인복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그건 복이 떠난 게 아니라 복이 당신 안에서 익어가고 있는 때입니다. 익어가는 복은 조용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그 단단함이 바로 모든 복의 근원입니다. 이제 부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대는 무엇을 복이라 부르는가? 혹시 복을 누군가 나에게 잘해주는 일로만 여기진 않습니까? 진짜 복은 누군가에게 상처받고도 다시 웃을 수 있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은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복은 지켜야 할 보물이 아니라 나누어야 밝아지는 등불이다. 인복이란 결국 내가 세상을 향해 비추는 마음의 빛입니다. 그 빛이 약할 때 세상은 어둡게 보입니다. 하지만 그 빛을 조금만 키우면 세상은 언제나 그대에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빛이 피고 있지요. 그 빛을 지켜보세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고요한 평안이 그 안에서 피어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인복이 없다고 느끼는 마음의 근원을 따라왔습니다. 이제 그 길의 끝에서 부처님의 조용한 가르침 하나를 떠올릴 시간입니다. 그대가 복을 구한다면 먼저 복이 될 마음을 지어라. 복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복은 되는 것입니다. 인복이 없다는 말은 아직 내가 복이 될 준비가 덜 되었다는 뜻이지요. 사람들은 좋은 사람을 찾습니다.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 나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는 사람. 하지만 불교의 눈으로 보면 그 좋은 사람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자라나는 선한 마음의 그림자입니다. 내가 먼저 따뜻해지면 세상은 내 마음의 빛을 따라 따뜻해집니다. 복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복을 느끼지 못하는 마음이 있을 뿐입니다. 그 마음이 닫히면 복은 눈앞에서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열면 지나간 상처도 복이 되고 떠난 인연조차 은혜가 됩니다. 어느 노스님은 제자에게 이렇게 일러주셨습니다. 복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감사의 시선이 머무는 자리다. 그 말처럼 감사하는 사람은 외롭지 않습니다. 감사는 세상과 이어주는 끈이기 때문입니다. 인복이 없다고 느껴질 때 그때야말로 감사의 눈을 열어야 할 때입니다. 누군가가 내 곁을 떠났다면 그는 내 마음을 단단하게 해준 스승이었습니다. 내가 믿었던 사람이 등을 돌렸다면 그는 나에게 기대 대신 내려놓음을 가르쳐준 벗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머무는 곳이 없으나 감사하는 마음에 늘 머문다. 이제 복을 다시 불러오는 수행을 하나 제안드립니다. 밤이 깊어질 때 자리에 앉아 조용히 숨을 3번 고르십시오. 그리고 오늘 만난 사람들을 하나씩 떠올리세요. 나를 웃게 한 이도, 서운하게 한 이도. 그들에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오늘도 내 마음을 배웠습니다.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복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그 마음에서 피어나는 따뜻한 기운이 곧 인복의 시작입니다. 복은 결국 누가 나를 사랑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누구를 사랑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 사랑이 세상을 돌고 돌아 다시 당신에게로 향할 것입니다. 슬퍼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결코 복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복은 지금 당신이 이 말을 듣고 미소 짓는 그 마음 속에 이미 피어 있습니다. 오늘 밤 그 복을 바라보며 잠드십시오. 그 마음이 내일의 인연을 부를 것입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말씀처럼 복은 언제나 깨어있는 마음에 머문다. 고요한 숨결 속에서 당신의 인복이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